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 광산구 신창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 영상을 먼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보건대학교 건너편에 마을 전체가 조용한 분위기로 예쁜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곳으로 개인 간의 프라이버시가 충분히 보장이 되고요. 그리고 도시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전원주택으로 현재 채무자가 살고 있고요. 주변으로는 운동, 산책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수완지구나 첨단지구 생활권으로 주거 및 교통 환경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가격적으로는 최저가 기준 주변에 올라와 있는 매매 물건보다 약 5억에서 6억 정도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위치적으로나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어 오늘 물건 소개를 해드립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전체적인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 물건지 앞으로 광주 고속도로가 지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봤을 때는 고속도로가 있어도 차량 소음이나 시끄러운 거는 크게 느낄 수가 없었고요. 물건지 바로 앞으로는 영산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앞쪽으로는 신창동 그리고 수완동 위치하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첨단 지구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여기고요. 여기가 반월 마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월 마을은 첨단 지구에서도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고요. 신창동에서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첨단이라든지 신창, 수완동까지도 짧게는 5분에서 10분 이내에 인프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가까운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 보시는 것 같이 오늘 물건은 광주 도심 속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아서 보시는 것 같이 여러 채의 고급 전원주택들이 이곳에 들어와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다 녹지로 되어 있고요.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에 보시는 것 같이 영산강과 산책로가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도심 속 전원주택으로 선호도가 아주 높은 곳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1층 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출입구고요. 출입구를 통해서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나오고요. 1층에 안방이 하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제주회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층 도면도 살펴보겠습니다. 2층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면요, 바로 거실이 나오고요. 거실 옆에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경매 정보지에 올라와 있는 내외부 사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이 현관 출입구가 있는 대문이 있겠고요. 돌담길을 따라서 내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건물 앞에는 보시는 것 같이 데크 시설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잔디마당이 잘 가꾸어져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일부 텃밭으로 가꾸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본 건물 외벽은 세라믹 사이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서 각종 채소나 야채를 기르고 있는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잔디와 조경들이 잘 가꾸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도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앞쪽에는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안방, 그리고 여기가 2층으로 올라가는 통로고요. 건물 옆모습이고요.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에서 현재 제시외로 다용도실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건의 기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2023 타경 76,557이고요. 소재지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신창동 반월마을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이 큽니다. 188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 면적은 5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면적이 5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감정가는 8억 6,600만 원이고요. 최저가는 약 2억 이상 떨어진 금액으로 70% 6억 600에 6월 4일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현재 감정가는 주변 시세와 비슷한 금액대로 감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최저가 70%는 현재 2억 이상은 충분히 저렴하다고 볼 수 있는 금액으로 판단이 됩니다. 매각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현재 188평이고요. 역사, 문화, 환경 보존지역이고 자연 녹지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연 취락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감정가는 6억 5,300만 원으로 평당 약 340만 원 정도 감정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은 1층이 29평, 그리고 2층이 21평으로 되어 있고요. 2015년 사용 승인된 건물로 감정가는 약 2억 400으로 평당 약 400만원 정도 금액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시외로 다용도실과 창고는 매각에 포함되어 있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2015년도에 소유권 보전 등기를 하였고요. 2019년도에 대광 새마을금고에서 5억 5,800만원의 근저당을 설정하였습니다. 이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오늘 물건 주변으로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늘 물건지고요. 오늘 물건은 최저가 기준 평당 322만원입니다. 주변에 실거래가 많지는 않고요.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게 보시면 22년도에 평당 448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토지 같은 경우는 토지 면적이 156, 건물이 34평으로 평당 448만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20년도에 355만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18년도에 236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년 이후로 보시면 355만원, 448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리 물건 최저가 기준 평당 322만원으로 가격적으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와 있는 반월 마을 내 주택 부지, 토지 매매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반월 마을 내에 있는 토지로 지목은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이 179평, 약 180평이고 매매가는 9억, 평당 502만원에 매물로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매물이 토지 건물 포함해서 평당 약 322만원으로 약 200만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월 마을 내에 있는 주택 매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물건 보시면 안쪽에 있는 매물입니다. 이 물건이 대지 면적이 159평이고요. 건평이 34평으로 매매가는 7억 6,800, 약 481만원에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리 물건 감정가와도 비슷한 금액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토지 면적이 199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67평, 매매가 10억 5천만 원으로 약 525만 원에 물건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두 건 모두 다 우리 물건 감정가인 평당 약 460만 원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물건이 등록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신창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은 입지적으로 조용하고 편리한 입지의 주택으로 도심 생활권을 누리면서 전원 생활을 하기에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변에 있는 수완이나 첨단지구 생활권에 속해 있고요. 고속도로까지도 1.3km 정도 떨어진 위치로 접근성까지 매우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물건은 감정가 대비해서도 약 2억 이상 저렴하고요. 주변에 올라와 있는 주택 매물들보다도 약 5억 이상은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는 곳으로 실제로 사용하실 분들께 오늘 물건을 추천을 드리고요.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3회차 가격으로 들어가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욕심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현장 방문을 해보시고 입찰 여부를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물건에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희 자이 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경매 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